안녕하세요. 이번에는 현 고1들부터 바뀌는 대입제도의 변화에 대해서 살펴보는 두 번째 시간인데요. 이번에는 학생부 기재 방식이 어떻게 변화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소논문 기재가 금지되었습니다. 소논문, R&E 이런 거는 원래도 되게 말이 많았던 부분인데요. 이제 완벽하게 기재가 금지됐어요. 다만 정규 교육과정의 수업으로 편성된 경우에 한해서는 수업 참여도 등이 기재가 가능합니다. 또 두 번째로 수상 경력이 학기당 한 개로 제한됩니다. 대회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서 사교육이 개입될 여지가 있고 한다고 해서 이제 학기당 딱 한 개씩의 상만 올릴 수 있어요. 그래서 엄청 많은 양의 상을 타야 되겠다는 부담에서는 벗어나게 되긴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자율동아리 활동도 학년당 하나만 기재할 수 있습니다. 자율동아리 이런 것도 컨설팅 받는다 이런 말들이 있고 해가지고 이렇게 딱 하나씩만 쓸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네 번째로 진로희망사항이라는 항목 자체가 삭제되었습니다. 여기에는 학년마다 내가 원하는 직업이 무엇이고 그걸 희망하는 사유가 무엇인지를 적었었는데 이제 항목이 사라졌기 때문에 적지 않습니다. 학생의 진로 희망은 창의적 체험활동에 진로활동 특기사항에 기재가 되긴 하지만 대입전형 자료로 제공되지는 않아요. 다섯 번째로 봉사활동 특기사항도 항목이 삭제되었습니다. 봉사활동 특성상 교사가 이걸 관찰하기도 어렵고 해서 항목이 삭제되었다고 하고요. 필요 시에는 행동특성 및 종합의견란에 기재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 생활기록부에 서술형으로 기재되는 영역들의 글자 수 제한이 대폭 축소되었는데요. 창의적 체험활동 특기사항이라는 란이 원래는 3000자를 쓸 수 있지만 이제 1700자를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행동특성 및 종합의견란도 원래는 1000자까지지만 이제는 500자까지로 줄어듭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학생부에 기재되는 내용들이 간소화되고 또 분량도 줄어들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이제 내신의 영향력이 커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들을 하실 수 있는데요. 하지만 내신의 중요성이 커진다고 해서 내신에만 올인하는 건 또 바람직하진 않다고 생각이 되고요. 내신은 당연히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해야 하는 부분이지만 학생부도 철저하게 또 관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기재하는 내용들은 줄어들었지만 그렇기 때문에 각 항목 항목 하나가 좀 더 중요하게 평가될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좀 더 체계적이고 또 치밀하게 활동을 준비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컨설팅이나 이런 사교육 없이 어떻게 스펙을 잘 쌓고 학생부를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제 채널에 여러 영상들이 있으니까 그걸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영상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